주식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수량 모은다는 게 무슨 말임? 라는 제목이네요. 수량 모으는 거에 의미 두는 사람이 있던데 결국 평단이 얼마나 낮은지 시드가 얼마나 되는지 둘 다 중요한 거 아니야? 고점에 많이 사봐야 뭐하나? 고점 물린 거 정신승리로밖에 안 보이네. 수량 모은다. 제가 수량 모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물려서 모은 거도 있긴 해요. 안 물렸으면은 수량 안 모았을 것 같긴 합니다. 물렸기 때문에 모았는데 결국에는 또 올라가더라고요. 그렇게 모으니까. 자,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당주에서 의미가 있지. 배당금은 주식수가 많을수록 많이 나오니까. 근데 문제는 배당주가 떨어지니까 문제예요. 그래서 배당주는 못 모았고 결국에는 다른 거를 본주를 모으게 되더라고요. 배당 받아서. 수량이 시드랑 같은 말이지. 평단 아무리 낮아도 한두 개 있으면 뭐해. 수량이 중요하지. 그렇긴 하죠. 한두 개 있으면 뭐합니까? 그게 뭐 많이 올라가 봐야. 각자 평가하는 종목 가치가 다른 거지 뭔 소리야. 더 오를 거니까 수량 모은다는 말도 되지. 그렇죠. 더 오를 거니까 수량 모은다는 말이 되죠. 저점에서 수량 잘 모으자를 주장하는 거면 왜 글 썼는지 모르겠음. 저점이 어딘데? 저점 잡으려고 기다리다가 살껄무새 되는 사람도 한트럭인데. 확신 있는 종목이면 주식 모으기로 수량 늘려가는 것도 방법이지. 뭐 언제까지 수량을 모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뭐 엔비디아 지금 같은 경우에 모으기 참 좋죠. 100 조금 언저리니까. 근데 더 떨어진다? 더 떨어진다고 또 뭐 기다릴 수 있을까요? 모르는 겁니다. 절대 다수의 사람은 저점을 잡기에 불가능하니까 주가가 오르든 말든 사모아서 수량 늘린다는 거 아니야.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꼭대기에서는 조심하면서 분할 매수해야 되는데 수량 타령하면서 꼭대기에서 수량 외치며 몰빵 투자하는 사람을 비판한 거임. 결국 모두가 맞는 말이네. <laughs> 꼭대기는 누가 모르죠. 꼭 어디가 꼭대기인지. 정신 승리하려고 발악하는 거지. 뭔 놈의 수량이 지를 배당 아무리 많이 줘봤자 장래 1% 상승이 더 이득인데. 이거는 모릅니다. 얼마나 오랫동안 장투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자, 여기 댓글 있네요. 장기 투자자에게 맞는 말이지. 몇 년 안에 4848하는 사람한테는 안 맞는 말이고, 몇 년이 아니라 며칠 내에 4848하는 사람한테는 맞지 않는 말이죠. 수량 늘리던 지수보다 저점 잘 잡은 개별주 수익이 압도적이었다.
타점 잘 잡아서 방망이 휘두르야 함. 뭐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. 두 개 다 맞는 말이에요. 장기 투자자에게 맞는 말이죠. 수량 모은다는 말은. 그리고 또 수량 늘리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잘 잡고 그때그때 잘 매도한 사람이 가장 승리한 건데, 이렇게 그때그때 저점 잡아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런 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? 한 100명 중에 진짜 한 두세 명밖에 안 될걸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계속 계속 사는 거예요. 계속 분할 매수도 하면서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신고점을 달려가거든요. 그때는 매도를 해야 되겠죠. 신고점 가면 그때는 매도를 해야 된다. 이 정도 수익 되면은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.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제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10년 동안 투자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 저기 일본에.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1,500만 원인가 투자를 했는데 14년 만에 14억이 됐다고 이렇게 들었어요. 매년 1억씩 늘은 거죠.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를 장투를 잘 했냐. 그 주식이 잘 가서. 그건 순전히 그거는 운빨인 것 같습니다. 만약에 14년 전에 엔비디아 주식을 100명 중에 100명이 전부 다 장투를 했다면 그 100명 전부 다 수익을 얻었겠죠. 근데 그 100명 중에 장투한 사람은 한두 명밖에 안 될 겁니다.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테슬라 주식을 들고 있는데 테슬라가 10년 뒤에 뭐 2000불이 됐어요. 그럼 10배지 않습니까? 거의 10배. 그렇게 10년 동안 어떤 사람이 장투를 할 수 있을까요? 만약에 뭐 주식 한두 주 까먹고 이제 놔뒀다가 앱 지우고 10년을 버틸 수 있겠지만 그렇게 10년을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 될지 궁금하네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